전 워싱턴 포스트 기자 칼 번스타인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대우자동차. 그들이 말하는 세계 품질이 무엇인지 생생히 취재하겠습니다. 본 것만을 말하겠습니다.
대우자동차.
여기는 바로 세계 품질의 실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곳, 영국 워딩의 대우자동차 연구소입니다. 차를 만들기 전에 안전을 만든다는 대우차. 이들의 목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안전이라고 합니다. 이 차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가 될지도 모릅니다. 영국에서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
대우자동차. 세계 품질.
안전은 자동차의 첫째 조건입니다. 롤스로이스 등 세계적인 명차들을 만들었던 이곳 워딩 연구소에서는 대우자동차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은 차가 아니라 안전입니다.
대우자동차.
대우자동차가 서유럽 진출에 성공했다고 보십니까?
물론이죠. 석 달 만에 독일 자동차 인구의 56%가 대우자동차를 알게 됐습니다.
그렇습니까? 판매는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이곳 독일에서 제품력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역시 세계 품질이 통하는 거죠.
독일에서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
대우자동차. 세계 품질.
30년 동안 저는 BMW의 고성능 엔진을 연구했습니다. 지금은 이곳 대우 뮌헨 연구소에서 대우자동차를 세계에서 가장 성능 좋은 차로 만들기 위해 저의 모든 엔진 기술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대우자동차의 강점은 이제 엔진입니다.
대우자동차.
사람들이 미인을 만날 때 더없이 행복해지는 것처럼 조화와 비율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자동차를 만난다는 건 즐거운 일입니다. 앞으로의 대우차에도 제 이런 디자인 철학이 반영될 것입니다.
품질.
Comme beaucoup d'Européens,
어느 하나만 보고 살 수 없는 게 자동차입니다. 그런 점에서 대우자동차는 스타일도 좋고 성능도 좋고 제가 이 대우자동차를 선택한 것도 바로 품질이었습니다. 대우차 정말 마음에 듭니다.
Daewoo, très bien.
C'est bien.
대우자동차.
대우차, 루마니아 수입차 시장의 80%를 점유했고 폴란드 최대 규모의 자동차 기업을 인수했다. 대우차가 동유럽의 자동차 시장을 장악해가고 있다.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
일본차가 주도하던 남미 수입차 시장에서 대우차가 판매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남미에서 한국은 대우차로 통한다고 합니다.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 이곳 인도에서는 대우의 시에로가 생산도 되기 전에 12만 대 예약을 기록했습니다. 시에로의 판매 돌풍은 인도의 자동차 문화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씨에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좋습니다.
맞아요.
이제 대우의 시에로는 성공한 인도 사람들의 꿈이라고 합니다. 인도에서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
대우자동차.
대우차의 전 세계적인 연구, 생산, 판매 현장을 돌아보면서 그들이 이미 세계의 차임을 확인했습니다. 세계 7대 자동차 회사로 발돋움하고 있는 대우자동차. 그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칼 번스타인이었습니다.